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그랜저 디올뉴그랜저입니다. 2022년도부터 출시된 차량이고요. 자, 오늘 아무래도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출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이 대부분 이제 감가가 거의 안 된 상태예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세대는 금액이 굉장히 좋으니까요. 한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저희 밀리언카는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차량 바로 볼게요. 자, 세대 중에 첫 번째. 자, 이 차량 지금 3.5 LPG 영업용 고급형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보시면은 12만 6천 킬로예요. 주행거리는 23년 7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23년형입니다. 자, 흰색 차량이고요. 자, 흰색이 제일 인기가 많죠. 자, 완전 신차예요, 신차. 네, 지금 엄청 깔끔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네, 잔 기스 하나 없습니다. 자, 굉장히 깔끔하죠. 자, 뭐 흠 잡을 데가 없어요. 뭐 전동 시트에 지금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그쵸? 뭐 지금 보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을 뭐 반자율 주행 기능이라든지 블루투스랑 뭐 이런 거 전부 다 돼 있죠. 연식이 일단 23년형이니까요. 자, 성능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자, 영업용으로 띄어졌고 지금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교환이랑 판금 지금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지금 아마 굉장히 저렴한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찾아보셔도 이 금액 없으실 거예요. 자, 2610만 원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입니다. 2830만 원인데요. 자, 이 차량 회색 차량입니다. 자, 72,000km 주행거리 굉장히 좋죠. 23년 8월 30일에 최초 등록되었고 23년형입니다. 자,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72,000km인데 깔끔하죠. 자, 옵션은 뭐 고급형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이 제일 중요해요. 영업용이고, 자, 지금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이 깔끔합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전혀 없고요. 네, 보험 이력도 없는 것 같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LPG 차량이기 때문에 네, 지금 연비도 좋고 차량 굉장히 정숙하고 좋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세 번째 차량인데요. 마지막 차량 2840만 원, 10만 원 더 비싸죠. 자, 23년 9월 8일에 최초 등록되었고 연식은 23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53,000km고요. 자, 이 차량 흰색 차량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 중에서는 제일 키로수도 적고 금액은 제일 많이 나가네요. 네. 자, 열선부터 해서 네, 반자율 기능이랑 네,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있고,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부 다 이제 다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뭐 성능이야 뭐 워낙 좋으니까. 네. 자, 열선 통풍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랜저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인기 좋은 차잖아요. 그래서 감가가 정말 안 됩니다. 자, 영업용으로 띄어진 차량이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는 트렁크 lid 쪽에 판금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LPG 차량이 일반 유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기본 그 경유나 뭐 휘발유 차량보다도 거의 한 100만원 가량 뭐 1년에 절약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LPG 차량은 이제 엔진 자체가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신 다음에 정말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설령 고장이 나더라도 일단은 LPG 차량은 이제 부품값이 훨씬 저렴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LPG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3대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까요. 마음에 드시면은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셨다가 저희 밀리언카 연락 주시면 되시고, 다른 차량도 정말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 수원에 바로 오시면 안 되고요. 항상 오시기 전에 최소 하루 전에는 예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